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에서 14년째 진료하고 있는 피부과 전문의 박현민입니다. 혹시 발톱이 누렇게 변하고 두꺼워지면서 점점 딱딱해지는 경험 있으신가요? 신발 속에서 눅눅해지거나 냄새가 심해질 때 대부분은 발톱 무좀이 진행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만 곰팡이가 발톱 속 깊숙이 자리 잡으면 약만으로는 잘 낫지 않고 재발하기 쉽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병원 치료와 병행하면 훨씬 빠르게 좋아질 수 있는, 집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는 발톱 무좀 관리 루틴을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께 자주 권해드리는 방법은 베이킹소다 족욕과 블리아주 앰플 루틴입니다. 먼저 베이킹소다입니다. 집에 거의 다 있으시죠? 베이킹소다는 약알칼리성이어서 곰팡이가 살기 힘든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게다가 오래된 각질과 냄새 제거에도 효과적이에요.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미지근한 물 500ml에 베이킹소다 한 스푼 넣고 발을 10분 정도 담가주세요. 이때 중요한 건 물 온도예요. 너무 뜨겁지 않게 체온 정도로 유지해야 합니다. 그리고 족욕 후에는 꼭 발가락 사이까지 완전히 말려주세요. 습기 하나 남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 다음이 핵심입니다. 바로 블리아주 앰플이에요. 블리아주는 피부과에서 발톱 무좀 환자분들께 쓰던 앰플이에요. 임상 테스트에서 백선균, 황색 포도상구균, 녹농균, 대장균 등 주요균 99.9% 감소를 입증한 발톱 무좀 전용 앰플입니다. 예전에는 이런 앰플을 병원에서만 드렸는데 요즘은 약국은 물론 온라인에서도 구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도 쉽게 관리가 가능합니다. 사용 방법은요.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족욕 후 깨끗하게 말려주세요. 그리고 발톱 위에 블리아주 앰플 한두 방울 떨어뜨립니다. 발톱 끝과 옆부분까지 스며들게 마사지하듯 바르세요. 잠자기 전 한 번, 아침에 한 번 꾸준히 반복합니다. 마지막에 바세린을 아주 얇게 덧발라주면 보습막이 생겨 효과가 오래갑니다. 이 루틴을 2주 정도만 꾸준히 해보시면 발톱 색이 옅어지고 냄새나 각질이 줄어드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추가로 주의할 점은 꼭 기억하세요. 발톱은 반드시 완전히 건조한 상태에서 관리할 것. 가족과 발톱 깎기, 수건 공유 금지, 통풍이 잘 되는 양말 착용, 발톱 무좀은 빨리보다 꾸준히가 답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베이킹소다 족욕과 블리아주 앰플 루틴 하루 10분만 투자해 보세요.